안녕하세요, 여러분. 돈과 사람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매일 인터넷에서 수많은 강의와 강좌를 마주합니다. 이들 중 대부분은 여러분의 결핍을 이용하여 이익을 챙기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여러분의 약점을 파고들어 돈을 벌고 마치 여러분이 그들의 도움 없이는 성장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자신을 믿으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게 될 것입니다. 진실은 다릅니다. 여러분이 지금 행동하지 않는 이유는 단지 몰라서가 아니라 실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모든 필요한 지식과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저 믿음을 가지고 실행에 옮기면 됩니다. 시작하는 방법은 말을 멈추고 행동하는 것이다. 마이너스 월트 디즈니. 여러분은 스스로 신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고 남들의 상술에 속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미 완벽한 존재로 태어났고 우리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외부의 도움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능력을 믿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결핍을 상업화하는 이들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마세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이미 우리 안에 있다. 우리는 단지 그것을 발견해야 한다. 여러분이 스스로의 완벽함을 인식하고 자신의 능력을 믿는 순간 진정한 자유와 성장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스스로를 믿는 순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 행동하십시오. 여러분의 내면에 있는 신성을 깨닫고 그 힘을 발휘하세요. 자신의 능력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성공의 비결이다. 여러분은 이미 완벽한 존재입니다. 이를 믿고 실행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성공은 자신을 믿는 힘에서 비롯된다. 감사합니다.